우선 <laughs> 저희의 첫 번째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지금 첫 번째군요. <laughs>
네, 작가님 성함이랑 같이 소개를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월복이라는 작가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일러스트레이터입니다. <laughs>
작가님, 월복이라는 예명은 어떻게 짓게 되셨어요?
사실 월복이란 예명은 저희 어머니 성함인데 달 월에 복복자 쓰시는 어머니 성함이거든요. 작가 활동하면서 어머니의 성함을 가지고 활동해서 그 성함과 함께 내가 성장해 나가면 저한테 되게 의미 있는 또 일일 것 같아서 어머니의 성함으로 차용해서 쓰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작가님이 일러스트 작가라고 소개를 해주셨잖아요.
네.
어떤 길을 걸어오셨고 또 작가 활동을 하게 되신 지 어느 정도 되신지도 궁금해요.
사실 작가 활동한 지는 오래되진 않았고요. 지금 회사 그만두고 시작한 게 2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이제 이모티콘 회사, 출판사 상주사파가 또 앱 개발하는데 리소스 같은 것들을 만드는 일들을 하는 그냥 회사 디자이너였습니다.
그래도 계속 그림을 그려 오셨었던 거네요?
네, 맞아요. 제가 이제 회사 생활이라고 해서 완전히 다른 사무직이나 이런 것들을 했던 건 아니고, 이제 저는 엄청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림 관련으로 계속 전공했고 이제 예술계통 일들을 했던 것 같아요.
회사에 있었던 그림 그리는 일이랑 전업 작가가 됐을 때 그림 그리는 일의 차이점은 혹시 어떻게 되나요?
회사 일은 아무래도 제가 주도적으로 하는 일들이 아니라 이제 회사 자체에서 뭔가 프로젝트성으로 하는 일들이기 때문에 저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 일들이 아니라 공장의 부속처럼 톱니바퀴가 돌아가듯이 이런 걸 해 하면은 저는 이제 동그란 톱니바퀴에 맞춰서 돌아가야 하는 일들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전업 작가로 일하고 나서는 제가 좀 더 이제 주도적으로 일할 수 있어서 남의 일을 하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 내 일을 내가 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해요. 제가 회사 다니면서 좀 들었던 소리가 있었거든요.
네.
회사 거의 초반에 일섭 씨는, 제 본명이 일섭이에요.
어,
일섭 씨는 회사는 동그랗게 돌아가려고 하는데 왜 일섭 씨는 세모나게 돌아가려고 해? 약간 이런 소리를 한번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톱니바퀴 얘기하니까 생각나서 그게 사장님이 저한테 다이렉트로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저는 그 소리를 듣고 저는 세모난 사람이고 뭐 예를 들어서 회사는 네모난데 그러면은 세모난 나를 필요로 해서 고용을 했으면 조금 맞춰서 뭐 마름모로 돌아가든지 뭐 이렇게 좀 해야지 않냐, 내가 어떻게 세모난 사람인데 이 네모에 꽉 맞춰서 돌아갈 수 있느냐, 약간 이렇게 반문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일들이 조금 전업 작가로 활동해야겠다는 큰 계기가 되셨을까요?
그때는 이제 사회 초년생이어서 나 이래서 전업해야지 이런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좀 쌓여가지고 오다 보니까 내가 이런 적도 있었지 하는 생각들이 있고, 아, 이런 것들이 계기가 돼서 좀 전업 작가나 뭐 내 것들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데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작가님의 길을 걸으시면서 하셨던 작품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 부탁드릴게요.
작품 활동하는 거는 이제 제가 회사 생활하면서 내 것들을 많이 놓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도 많이 했고, 저뿐만 아니라 좀 다른 사람들도 예를 들면 금전적인 문제나 책임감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일하고 있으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환기시켜주고 싶은 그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작품 안에서 좀 쉬어가면서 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활동을 할 때 뭐 크게 이제 키워드가 쉼이나 힐링, 안식, 위로 이런 주제들을 많이 차용해서 작업을 하는데, 자신을 돌아보면서 좀 나의 것들을 찾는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메시지를 담고 싶어서 그런 주제로 많이 작업하고 있습니다.
작가님의 작품들을 보면 크게 약간 눈에 띄는 주요 오브제들이 있는 것 같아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크게 이제 뭐 캐릭터로 보자면 월복이라는 메인 캐릭터, 여자 캐릭터가 있고요. 어머니의 캐릭터는 사실 어머니라는 캐릭터 자체가 뭔가 한국 정서상 되게 희생을 강요받기도 하고 희생의 iconic한 그런 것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제 그림 안에서 어머니는 좀 되게 세련되고 아름답고 뭔가 이런 것들로 좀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서브 캐릭터로 이제 나오는 고양이, 새, 토끼 이렇게는 이제 각각의 의미가 있는데, 고양이는 위로, 그리고 토끼는 어린 날의 꿈이나 동심 같은 것, 그리고 새는 자유를 뜻해요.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반려묘, 호박이라는 반려묘를 키우고 있는데 거기에서 많이 영감을 얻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고양이와 토끼는 이름이 있어요. 고양이는 검정색으로 많이 그려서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키우는 강아지가 까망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제가 키우는 고양이랑 어머니가 키우는 강아지가 약간 믹스돼서 까망이가 탄생했다고 보시면 되고, 토끼는 하양이에요. 그 어린 날의 추억이나 기억이라서 뭔가 그 밝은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서 하얀색 토끼로 캐릭터를 잡았거든요. 근데 새는 이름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새는 지친 사람들이 자신을 좀 투영해서 보기를 바래서 이름이 없는 새이고 자유라는 뜻으로 이제 나를 투영해서 좀 이 자유를 느꼈으면 좋겠다.
최근에 어떤 페어들 참여하셨어요?
최근에 페어 참여한 거는 마곡코엑스에서 하는 일러스트 페어 참여했고요. 이제 아무래도 제가 활동한 지 그렇게 길진 않잖아요. 그래서 좀 대중들한테 좀 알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열심히 페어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좀 어떠세요? 나가면은 좀 현장 반응이 그래도 즉각적으로 오잖아요.
네, 이제 그런 데서 오는 에너지들이 많이 이제 뭔가 작업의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페어에 가서 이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제가 페어에 나가서 그림 설명이나 요새는 조금 덜한데 초반에 되게 설명을 엄청 많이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설명을 하는 중에 이제 뭐 월복이라는 작가명을 설명해드리면 이제 저희 어머니 성함이란 걸 알고, 아, 월복이라는 작가명이 되게 예쁘다, 어머니 성함이 되게 예쁘시네요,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어머니한테 엄마 이렇다더라, 엄마 이름 되게 예쁘대 하면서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 하고 하니까 어머니가 되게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그 관객과 이제 어머니와 저와 이렇게 다 연결되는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에피소드들 때문에 제가 또 작업을 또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곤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어머니께 좀 이름을 사용하는 <laughs> 비용을 좀 지원하고 계신지.
어머니의 뿌듯함으로. 네.
<laughs> 그렇게 퉁.
네.
어머니께서도 페어에 오신 적 있으세요?
네. 그때 디아프 때 오셨어요.
그러면 어머니 시리즈 작품을 보고 어머니 반응은 어떠셨어요?
어머니가 제일 비싼 걸 하나 사셨죠. <laughs>
제일 빅 팬이셨네요.
네. 제 1호 팬입니다.
월복 작가님 1호 팬 월복.
팬 월복.
<laughs>
<laughs> 작가님, 그럼 요즘은 어떤 작품 작업을 하고 계신가요?
요즘은 약간 그 오브제 같은 것들을 만들고 싶어서, 예를 들면은 이런 식물 작업이라던가 아니면은 고양이 이제 모빌 같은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그런 작업들을 좀 하고 있어요.
최근에 가장 하면서 재밌었던 작업이 있으면 어떤 작업일까요?
네. 항상 뭔가 작업할 때 최근 작업들이 제일 재밌거든요. 그래서 그 고양이 모빌 오브제가 최근에 작업했던 거고 너무 귀엽게 나온 것 같아서 요새 가장 애정하는 작업이고요.
아.
오늘도 조금 만들어 봤고요.
지금 여기 작업들에 내가 이거 좋아해, 나 이거 좋아해 이런 것들이 다 녹아있는 것처럼 평소에도 내가 뭘 좋아하는지 좀 잘 아시는 편이세요?
근데 저는 좀 직관적으로 저를 잘 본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항상 커오면서 남들보다는 저는 내가 어떤 사람이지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면서 자라왔던 것 같아서 삶을 대하는 태도나 이런 것들도 제가 싫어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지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안다, 약간 이런 생각이 있어서 뭔가 회사 생활하고 이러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고, 아, 내가 이런 것들을 좀 해봐야겠다 해서 이제 전업 작가의 길로 오게 된 것 같고 그렇습니다.
저는 그 좋아하는 거를 찾아가는 그 속도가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뭔가 나쁜 거를 먼저 보는 사람도 결국에 좋은 거를 찾으려고 하는 거다 보니까.
그 이제 각자의 방식들이 있으니까 뭐 어떤 사람들은 좋은 거를 먼저 보고 옆에 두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그 각자의 방식대로 맞는 형태대로 뭔가 그런 삶을 대하다 보면은 뭐 주위에 좋은 것들이 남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동그라미, 세모, 네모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작가님이 원하시는 모양의 삶이 있으실까요?
네. 제 모양이 어떻다라고 정의할 수가 없는 게, 제가 항상 저를 탐구하고 있지만 저도 일관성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뭐 이럴 땐 또 이렇게 되고 제가 모르는 저도 많다고 생각해요. 시시각각 변하고 뭐 나이가 듦에 따라 변하기도 하고 어떤 상황에 따라서 변하기도 하고 해서 제가 뭐 세모난 사람이다, 네모난 사람이다 이렇게 딱 정의하기는 힘들 것 같고, 그냥 시시각각 바뀌는 그런 사람이지 않을까, 좀 좋은 쪽으로 변해가는 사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뭔가 이런 따뜻한 그림을 그리면서 좀 더 따뜻한 사람이 돼야겠다는 생각도 같이 하시는 걸까요?
사실 이 작업들을 하면서 되게 많이 바뀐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따뜻한 것들을 계속 옆에 두고 그리고 생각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도 생각이 많이 바뀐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유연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데 분명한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는 사실 이 작업들을 하면서 내 옷 같지 않았어요. 따뜻함, 어머니, 힐링 막 이런 단어들이 제 거 같지가 않았었는데 작업을 하다 보니까 동화되면서 제 생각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환기가 되고 그러면서 제 옷처럼 같아진 느낌입니다.
타인들에게 따뜻함을 주고 싶어서 따뜻한 말을 하고 싶어서 시작한 작업, 되려 작가님께도 이런 따뜻한 말을 계속 전하고 있었던 거네요.
맞아요. 남들한테 전하고 싶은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사실 저한테 주는 메시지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작품에도 되게 포인트 되는 컬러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컬러인지 또 왜 저 색을 선택하셨는지.
제가 이제 작품의 포인트 컬러로 다홍색을 많이 쓰거든요. 처음부터 그냥 다홍색을 써야지 하면서 만들었던 색은 아니고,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처음에는 여러 가지 색을 쓸 때도 있었는데 쓰다 보니까 좋아지는 색이라서 다홍색을 쓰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천천히 알아가면서 아, 내가 이 색을 좋아하구나, 월복의 아이덴티티 컬러처럼 다홍색을 쓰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작가님께서 선택하는 방식이 토너먼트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이기는 애들, 또 이기는 애들. 그렇게 해서 뾰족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냥 실제로 그렇게 정말 나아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뭔가 이렇게 나열된 거에서 점점 정리해가는 느낌으로.
맞아요.
앞으로 조금 더 그려보고 싶, 혹시 뭔가 어렴풋하게나마 계획하고 있으신 그런 주제가 또 더 있으실까요? 없음 말고. <laughs>
또 생각난 거 알죠? <laughs> 아니, 근데 꼭 해보고 싶은 주제긴 해요. 사실 뭔가 제가 살아가면서도 그렇고 그 관계라는 게 되게 어렵게 느껴지고 한동안은 괜찮았다가 갑자기 불쑥 뭔가 마음에 튀어나와서 아, 이런 것들이 되게 어렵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게 관계라는 주제거든요. 그게 이제 비단 뭐 상대랑 나와의 관계도 있을 거고 내 자신과의 관계도 있을 거고 뭔가 그 관계라는 그 큰 범주 안에서 작업을 해보고 싶은데 그 주제는 되게 어려운 주제인 것 같아서 탐구할 만한 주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해보고 싶은 주제는 그런 관계라는 주제로 좀 작업을 많이 해보고 싶어요.
이제 마무리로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은데 앞으로 지금 5년 뒤에 어떤 작가가 되고 싶으세요?
<laughs> 뭐 지금보다는 조금 더 영향력 있는, 그게 꼭 뭐 명예, 뭐 유명해지고 싶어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사람들한테 따뜻함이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전달자로서 역할을 하고 싶은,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평소에 본인의 온도를 몇 도라고 생각하시나요?
뭔가 사람의 체온이 36.5도 정도라고 하잖아요. 36.5도보다 조금 더 높은 37도라고 정의를 하고 싶은데 37도면 약간 미열이 나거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 열이 날 때 보이는 뭔가 환상 같은 것들처럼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 그런 아름다운 환상을 좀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작가가 되고 싶어서 37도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둘, 셋.